나우엔이라고 하는 기독교 영성 작가가 자기 삶의 마지막을 보냈던 곳이 있습니다. 그곳은 캐나다의 데이브레이크라고 하는 장애인 공동체입니다. 그는 그곳에서 장애인들, 장애우들을 돌보면서 남은 생을 보냈습니다. 사실 그가 하버드 대학의 교수직을 내려놓고 그곳에 올 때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의 작은 공동체에서 그가 평생의 신학과 사역을 통해서 배웠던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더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였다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는 강조하기를 공동체는 신앙과 성장과 교회 생활에 있어서 선택사항이 아니라 하나님을 체험하며 신앙에 성장하는 일 가운데 가장 필수적인 것이 공동체라고 그렇게 강조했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하나님의 몸된 교회, 그리고 성도의 교제의 중요성입니다. 이 공동체와 교제의 중요성은 비단 헨리 나우웬만이 아니라 기독교 역사 속에서 많은 선배들과 성경 전체를 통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되고 강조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에서도 그 공동체의 아름다운 모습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이 시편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의 배경은 유대인들의 절기 때마다 드렸던 성전 예배와 관련이 있는데요. 유대인들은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순례의 길을 떠납니다. 각기 다른 지역, 각기 다른 지파 사람들이 모여서 예루살렘을 향하고 그들은 그 순례의 끝에서 성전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러한 상황 가운데 쓰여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의 저자가 누구입니까? 본문은 다윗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다윗이 그 언약궤를 소중히 여기면서 예배 가운데 들어가는 모습을, 예배를 목숨처럼 생각하는 모습을 살폈습니다. 예배의 사람 다윗. 이제 그 예배는 그런데 혼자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함께 드리는 예배로 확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일 절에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다윗이 지금 그의 궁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 각 지역에서 찾아온 예배자들을 보고 있습니다. 아니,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세계 각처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온 사람들입니다. 예배하기 위해서 함께 모인 사람들. 서로 다른 사람들이 예배라는 그 환경 가운데 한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고 함께 거하며 동거하는 것이지요. 지파가 다릅니다. 삶의 환경이 다릅니다. 생각도 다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으로 묶여진 공동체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가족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들을 형제, 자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로 말하면 교회이겠죠. 그 모습이. 혹은 구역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 목장 또는 두세 사람이 형제라는 이름으로 모인 모든 모임을 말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공동체를 무엇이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다윗은 지금 그 형제들이 어떤 놀라운 일을 했기 때문에 아름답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윗은 그 믿음의 공동체가 지금 큰 무리를 이루었기 때문에 선하고 아름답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 형제들이 함께 모인 그것 자체를 어찌 선하고 아름다운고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한글 성경에는 한 번만 어찌라는 표현이 나와 있지만 영어 성경에도 마찬가지죠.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 어찌라는 말이 두 번 나옵니다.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어찌 그리 선한고. 왜 그 공동체가, 그 형제와 자매들이 선하다고 말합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면서 그들의 자녀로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사역을 할 때 소그룹 목장 사역을 통해서 배운 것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목장을 할 때 성도들이 어떤 경우에는 두세 사람밖에 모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두세 사람이 모이든 열 명이 모이든 그 소그룹을 시작하기 전에 늘 서로에게 고백하는 말이 있습니다. 서로 이렇게 손을 잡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중에 함께 거하십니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무엇입니까? 그 만남이, 그 소그룹이, 그 교회 공동체가 아무리 작고 약해도 하나님이 그 아버지로 계시기에 소중하고 소중한 주님의 작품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목회자가 그런 말을 했죠. 신앙 공동체는, 즉 교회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작품이다. 왜냐하면 그 백성은 하나님이 친히 돌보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공동체는 다윗의 성전 놀라운 곳에도 함께 세워졌기도 했지만 그들이 실패하고 포로로 잡혀갔던 그 포로의 땅에서도 소중한 하나님의 공동체가 세워졌었다. 교회가 서른일곱 명이 모이든 혹은 삼천칠백 명이 모이든 하나님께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그 이유는 그 모두가 소중하고 보배로운 귀한 하나님의 공동체이기 때문이다. 참 깊이 마음으로 새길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성경을 연구해 보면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일곱 교회들, 대단해 보이지만 실은 매우 작고 경건도 부족하고 아무 일할 능력이 없는 참 부족한 공동체인데 그 교회가 하나님이 기적으로 만들어 놓으신 가장 귀하고 소중한 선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소중한 선물인 교회 공동체, 어찌 그리 선하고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귀를 열어서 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듣기 원합니다. 형제가 동거하여 연합함이 어찌 그리 아름답고 어찌 그리 선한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보면서 어찌 선한고 라고 말하시는데, 혹시 우리 가운데 어찌 이렇게 부족한고, 어찌 이렇게 초라한고, 어찌 이렇게 약한고 라고 그렇게 스스로를 비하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아름다운 교회, 그 이름만으로도 아름다운 교회. 지금 다윗은 예배를 하기 위해서 모인 공동체를 보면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어찌 아름다운 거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다윗에게 이 연합이라는 단어, 동거함이라는 단어는 결코 쉬운 단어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은 후 당시 왕이었던 사울은 그를 지배할 정도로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의 분노와 그 죽음을 피해서 광야를 떠돌 수밖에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죠. 어려움, 어려움 끝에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열두 개 지파 중에서 열 개 지파가 다윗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왕국의 분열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싫어했고 비웃었습니다. 연합, 공동체, 하나됨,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된 후는 좀 순탄했습니까? 그의 가족 안에 반역이 있었지요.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켰고 그를 따르던 많은 장군들이 그 아들을 따라서 다윗을 배신했습니다. 다시 쫓겨가는 다윗. 어쩌면 다윗의 평생은 분열과 싸움과 상처가 있는 삶이었고 그가 만나는 공동체들마다 그 안에는 아픔이 있었습니다. 공동체, 연합, 겉으로 볼 때는 좋아 보이지만 사실 그 속으로 들어가 보면 고통도 있고 눈물도 있고 아픔도 있습니다. 한번 유대 공동체의 상황을 생각해 보십시오. 각 지역에서 사람들이 서로 다르게 모였습니다. 예배를 예루살렘에 모였을 때 그 속에 왜 갈등과 혼돈이 없었겠습니까? 특히 동거한다는 말은 정말로 고통스러운 일일 때가 많습니다. 예전에 부부 세미나를 하는데 강사가 우스갯소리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부부들이 가장 많이 공감하는 말 중에 있는데 그것이 당신이 한번 살아봐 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네가 한번 살아봐 라는 말을 제일 많이 공감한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공감하시는 듯한 얼굴들을 보게 됩니다. 당신 한번 살아봐. 데이브레이크라는 장애인 공동체에 들어간 헨리 나우엔의 삶이 어땠을까요? 고상하고 행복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는 말합니다. 자신이 그 공동체에 들어간 얼마 후 갈등 때문에 그곳을 떠나고 싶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공동체는 참 아름다운 곳이지만 사실 또 너무 힘든 곳이기도 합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형제가 함께 지낸다는 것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헨리 나우엔이 장애인들과 살면서 깨달은 것이 있는데 자신이 섬겼던 장애인들은 눈에 보이는 장애인이었지만 막상 자신은 성품의 장애인, 마음의 장애인이라는 것을 자신이 깨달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과 함께 지내면서 자신이 얼마나 이기적인지, 자신이 얼마나 교만한지, 그 작은 것 하나도 용납이 안 되는 사람인지 자기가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헨리 나우웬, 나우웬만이 아니겠죠. 모든 사람들, 섬겼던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함께 동거할 때 서로의 약함이 드러나기 때문에 고통스럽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선교훈련 받을 때 육 개월 동안 이렇게 공동체에서 함께 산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참 다 천사처럼 보였는데 나중에 가니까 서로의 장단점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괜히 막 싫어지기도 하고 또 해결되지 않은 그런 갈등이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 속에 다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다 장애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과 또 우리의 성품에 다 장애인들이기 때문에. 현대 교회 속에서 교회를 떠나는 이유 중에 가장 적지 않은 이유가 교회 안에 서로가 상처를 받은 것 때문이라고 합니다. 성도가 성도 때문에 상처를 받고, 성도가 목회자 때문에 상처를 받고, 또 목회자가 성도에게 아픔을 받기도 합니다. 가장 소중한 교회의 공동체에게 그런 귀한 보석과 같지만 그 속에 분열과 상처와 다툼이 있는 곳. 저는 목회자로서 이 땅의 교회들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참 가장 마음 아픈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은 그렇게 많은 상처와 분열과 배신을 경험하면서도 그 연합과 동거함이라는 그 단어를 결코 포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의 삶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함께하는 그 공동체, 형제가 동거한다는 그 소망을 그는 포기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왜 자신을 죽이고자 했던 사울이 밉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아시는 것처럼 사울이 죽고 나서 그는 진심으로 마음 아파합니다. 그리고 보기만 해도 싫어할 수 있는 그 사울의 자손 므비보셋을 왕궁으로 초청하여서 매일매일 같이 식탁의 교제를 나눕니다. 다윗은 자신을 배척했던 그 열 개의 지파를 정말로 마음으로 사랑으로 품습니다. 그를 반역했던 압살롬을 그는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또 받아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연합과 동거함이 하나님에게 정말 너무나 소중한 것이고 그토록 하나님께는 아름다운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연합과 동거함이라는 말을 꺼냈을 때 그는 결코 쉽게 꺼낸 것이 아닙니다. 그 연합과 동거함이라는 단어 속에 그의 눈물과